자, OX 퀴즈를 준비했는데 아까 제가 설명 드렸지만 이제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됩니다.
제작진이 준비한 속기사와 관련된 질문을 듣고 본인이 생각하는 정답을 O 또는 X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.
자, OX 퀴즈. 속기사는 전문직이다. 하나, 둘, 셋. 그죠? 속기사는 전문직이죠.
네.
네. <laughs>
자, 속기사는 법원에서만 일을 한다. 하나, 둘, 셋. 그 X 이유 한번 들어볼까요?
속기사 직렬이 되게 많다고 알고 있어서 X.
맞습니다. 정답. 속기사는 직장 상사의 눈치를 안 본다. 하나, 둘, 셋.
직장 상사의 눈치를 안 본다? 음.
왜 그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시죠?
사무실에서 있다 보면은 눈치를 볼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또 집에서 편하게 일하다 보니까 아무도 터치를 안 하기 때문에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대구 살고 있는 방송자막 속기사 도유나입니다.
재택근무하고 있는 이제 햇수로 6년차 속기사 김화정입니다.
다음 질문. 속기사는 자격증이 없어도 일을 할 수 있다. 하나, 둘, 셋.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제가 알기로는 자격증이 없어도 타자 속도만 빠르면 할 수 있는 직군도 많다고 알고 있어서, 근데 아닌가요?
지금 현장에서 그 속기를 하시는 분들 보면 자격증이 없는 분들도 꽤나 많아요.
음. 음.
그냥 오로지 실력으로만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격증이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네. 속기사는 타자가 빠르기 때문에 말도 빠르다. 하나, 둘, 셋.
예? 말이?
말도 빠르다.
속기사가 말이 빠르다고요?
예. 타자가 빠르기 때문에 말도 빠르다. 하나, 둘, 셋.
아유.
이 질문 뭐예요?
<laughs> 제가 래퍼가 아니기 때문에.
속기사는 무조건 빠르게 치면 장땡이다. 하나, 둘, 셋.
저희는 무조건 맞춤법을 지키면서 생방송을 송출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무리 빠르게 쳐도 오타가 나면 안 됩니다.
네, 마찬가지로 속도보다는 정확성이 우선이라서 최대한 정확하게 치는 게 좋습니다.
그러면 속도랑 정확도 중에 정확도가 더 중요하다.
네.
네.
일단 속기사의 빠른 타이핑의 비결은 약어 등록이다. 하나, 둘, 셋. 오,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.
아, 약간 세모.
아, 세모?
네.
일단 동그라미 먼저.
타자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도 약어만 잘 활용하면 얼마든지 생방송 속도도 따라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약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세모 든 이유가 약어도 물론 이제 빨리 칠 수 있긴 한데 단타를 빨리 칠 수도 있거든요. 네, 사람마다 다르지만. 그래도 약어는 아마 못 따라가지 않을까. <laughs>
마지막이에요. 한글 속기 자격증은 1년에 3번이다. 하나, 둘, 셋.
두 번입니다.
네, 상반기, 하반기 두 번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이제 모든 인터뷰 끝났습니다.
아, 네.
자, 박수 한번 치고 끝낼게요. 박수. <laughs>